하나님 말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구약성경 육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제가 성경은 우리 합독은 십오 장 일 절 이 절 그리고 십이 절 한 절 십육 절 한 절 나누어 읽습니다. 십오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 무리들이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십이 절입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십육 절입니다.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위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멈추지 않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멈추지 않는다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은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구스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아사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개혁을 이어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아사는 이 명령에 순종하여 마음을 강하게 하여 계속해서 종교개혁을 이어가자 하나님께서는 평화가 유다에 임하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안주하지 말고 더 충성하라. 안주하지 말고 더 충성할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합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인데 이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의 베냐민아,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여러분, 아사는 왕으로 즉위된 이후에 십사 장에 보면 이방 제단과 산당을 허물고 주상을 깨뜨리고 그리고 유다 모든 성읍에 있던 산당뿐만 아니라 태양상까지 싹 다 허물어버리는 개혁과 함께 유다 백성들에게는 다시 하나님 말씀인 율법을 가르치는 영적 개혁까지 함께 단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아사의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충분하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사가 잘하고는 있지만 하지만 여기서 멈추게 되면 아직 우상의 뿌리가 완전히 뽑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즉위한 지 십오 년이 되었을 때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하나님께서 아사랴를 아사에게 보내셔서 아사가 혹여나 하고 있던 종교개혁이 힘에 부쳐서 아니면 지쳐서 그만두지 않도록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실지라 라는 이 말씀과 함께 격려를 통하여 계속해서 영적인 종교개혁을 이어갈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본문이 오늘 이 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이 말씀은 유다 백성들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찾는 일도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할 것을 명령하시고 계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시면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나님께서는 하늘나라의 상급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상급을 약속하시면서 영적으로 좀 더 강하게 푸시, 즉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적당한 열심, 우리의 적당한 헌신, 우리의 적당한 순종에 만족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풍성하여서 세상 속에서 선한 것을 분별하고 진실하여 허물이 없고 그리스도로 충만하여 의의 열매가 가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대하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빌립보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까지 말씀처럼 하나님의 기대를 아는 성도가 되어서 이만하면 됐지 하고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표대를 향하여 중단 없이 전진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신의 교, 주신을, 주신 교훈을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가정에서의 믿음 생활, 직장에서의 믿음 생활, 교회에서의 믿음 생활 안주하지 말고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이 성숙하여서 섬기는 가정에서, 섬기는 직장에서, 섬기는 교회에서 주어진 사역, 주어진 일, 삶의 예배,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냄으로 예수님을 자랑하고 드러내는 일들에 대하여 내 몸, 내 시간, 내 물질 아까워하지 않고 충성, 봉사, 헌신하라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주신 교훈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한 걸음 더 내디디라. 한 걸음 더 내디딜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합니다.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인데 십이 절 말씀 보시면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여러분 팔 절에 보시면 마음을 강하게 하여, 이 말씀은 아사랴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사 왕은 한 번 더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영적 종교개혁을 향하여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한 걸음 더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여러분, 이 말인즉슨 유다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향력이 미치는 모든 지역에서 우상숭배와 관련된 물건들을 없애고 성전의 제단을 보수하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다로 이주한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모두 불러 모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기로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아사는 계속해서 한 걸음씩 더 내딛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시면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자기 어머니예요. 자기 어머니가 우상숭배하자 태후의 자리까지 폐위할 정도로 단호한 개혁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란, 영적 종교개혁이란 더 경건한 성도가 되는 것이며 더 거룩한 영적 공동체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용기를 내어서 내 영혼에, 내 가정에, 섬기는 교회에 영적 종교개혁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 발걸음을 내딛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내 영혼에, 내 가정에, 섬기는 교회의 영적 부흥을 방해하는 요인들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분별하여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며 한 걸음씩 더 내디딤으로 이전보다 더 경건한 성도가 되고 더 거룩한 가정과 대명교회로 세워가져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전도의 사명을 회복하라. 전도의 사명을 회복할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합니다. 구 절 말씀인데 말씀은 따로 읽지 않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개혁되는 유다로 이주한다라는 것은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로 변화되는 것을 말하는데, 이 변화의 토대는요, 이 변화의 근본은 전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 교회로 모이는커녕 도리어 교회를 떠나고 멀리한다라는 것은 교회가 본연의 모습, 즉 전도의 사명을 잃어버렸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영적인 매력, 되찾아야 할 교회다움, 즉 전도의 사명을 우리가 회복함으로 떠나선 사람들이 돌아오는 부흥의 역사가 우리 대명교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정리합니다. 가정, 직장, 교회에서의 믿음 생활 안주하지 않고 더 성숙하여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침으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에 내 것 아까워하지 않고 충성봉사 헌신하게 해달라고, 내 영혼, 내, 내 영혼과 가정과 교회 영적 부흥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잘 분별하여 하나씩 제거하며 한 걸음 더 내딛어 더 경건한 성도, 더 거룩한 가정과 교회로 세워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